뉴스 파헤치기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이 차기 도당위원장 선출을 위한 준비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관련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변재일 의원이 도당위원장으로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임기가 언제까지로 돼 있나요?
6월 18일까지 돼 있습니다. 8월 18일이요.
8월 18일이요.
그렇습니다. 8월 18일까지 돼 있는데, 이제 2018년 그 지방선거 당시에 오제세 의원이, 전 의원이죠.
네.
의원이 이제 그 충북도지사 출마를 위해서 이제 도당위원장 사퇴하면서 직무대행을 거쳐서 2년 4개월간 이제 변재일 의원이 도당위원장을 맡아 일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또 지난번 총선에서 성공적으로 이제 그 총선 치르고 해서 차기 이제 후보를 선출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8월 18일까지가 임기면 이제 채 한 달도 아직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원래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의 도당위원장직의 임기가 별도로 정해져 있습니까?
2년입니다. 2년 정도 하면서 이제 그 대개 이제 도당위원장을 그 청주권 이제 위원장이 주로 이제 하는데요.
아, 예.
이제 그 변재일 의원이 2년 4개월이니까 상당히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습니다.
길게 했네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과연 누가 맡을 것인가. 이제 지금 도종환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국회의 문체관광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도당위원장 이제 그 선출하기는 좀 어렵다 보고요.
예, 예, 예.
이제 그렇다면 정정순 의원, 이장섭 의원, 임호선 의원 3명 중에 1명이 맡아야 되는데, 또 임호선 의원은 또 이제 음성, 이제 중부권의 이제 그 당 그쪽에 이제 지역구고요.
그렇군요.
또 이제 정정순 의원은 뭐 최근에 선거 과정에서 이제 어떤 그 뭐 회계 과정의 어떤 그 부정 의혹 이걸로 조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좀 맡기가 어렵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이장섭 의원이 맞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차근차근 좀 더 여쭤보는 걸로 하지요. 지금 차기 도당위원장 선출을 위한 작업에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지금 언론상에는 나와 있던데요. 지금 이제 임기도 별로 남아있지 않고요.
네.
공모가 지금 예정이 돼 있는 겁니까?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
방송 들어오기 전에 제가 이제 그 도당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아직은 이제 공식 선출을 위한 뭐 이제 후보 이제 그 공모를 한 그런 그 인터넷상에 이제 띄우지는 않고요.
예.
이번 주나 늦으면 다음 주 초에 이제 그 정식으로 이제 인터넷 홈페이지에 도당위원장 공모 이제 절차를 위한 그런 이제 그 인터넷에 띄운다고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예. 예. 통해서. 그렇군요.
좀 전에 어떤 인물들이 거론이 되는지를 자연스럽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도당위원장 하면 대개 현역 의원 중에 한 분, 또 지역위원장 가운데 한 분이 선출되는 것이 그동안의 관례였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대개 이제 그 뭐 통합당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청주권 이렇게 보면은 다선 의원들이 뭐 과거에 정우택 전 의원 같은 경우가 뒤늦게 이제 총선 전에 맡았지만은 과거에는 이제 그 당협위원장이라서 이제 그 원외 지구당 위원장들이 주로 많이 맡았습니다.
예.
아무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그 현역 의원들은 뭐 중앙 정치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역구 뭐 자기 지역구 관리도 힘들은데 거기다가 도당까지 맡기에는 상당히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죠.
그러시죠. 아, 그랬군요. 그랬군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원외 지구당 위원장들이 많이 맡았습니다.
근데 지금 설명해 주신 것 보니까 이제 원외 지구당 위원장보다는 이제 원내에서 맡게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고, 지금 다섯 분, 모두 다섯 분 가운데 정정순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수사 중인 뭐 이런 상황들이 있는 거고, 도종환 의원은 중앙 쪽에, 자연스럽게 이장섭 의원 쪽으로 그러면 모아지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한 차기 도당 후보자로는 이제 이장섭 의원 쪽으로 이렇게 좀 이제 거론되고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뭐 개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장 유력하다라고까지 표현이 될 정도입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지금 뭐 말씀드린 대로 임호선 의원은 다 이제 지금 초선 의원 중에 누가 한 사람이 맡아야 되는데, 말씀드린 대로 정정순 의원은 여러 가지 뭐 이제 뭐 앞으로 이제 법적 문제가 또 뭐 이런 부분도 밟아야 되니까 사실 도당 위원장을 뭐 이렇게 살림을 꾸려가는 데 상당히 좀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예. 남아있고, 예. 지금 저 이장섭 의원께서 만약에 맡게 된다 그러면 초선 의원이신데요.
그렇습니다.
또 지역에서는 또 새로운 그런 모습입니다. 위원장 선출을 위한 후보자 등록은 지금 언제까지로 되어 있습니까?
등록은 아직 공식 등록은 아직 지금 안 정해져 있고요.
날짜는 안 정해져 있나요? 예.
지금 일정은 나와 있는데요. 8월 16일 날 이제 충북도당 상무위원회를 열어서 도당위원장을 선출하는 거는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예.
그래서 이제 8월 17일부터는 차기 도당위원장이 직무가 수행이 됩니다.
세부적인 일정이나 이런 것들은 나와 있지만 날짜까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고, 최종 그럼 일정은 8월 16일이 되면 차기 도당위원장이 누가 될지 드러나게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아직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인물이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의 차기 위원장으로 선출이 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